긴급 메시지 보내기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약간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린 시간인데요. 오늘은 스마트폰 SOS 문자 메시지 보내기 갤럭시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폰에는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발생 시 빠르게 문자를 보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지정한 연락처로 긴급 SOS 메시지 보내는 방법과 함께 현재 사진, 주변 녹음 파일, 자동 전화 걸기까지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스마트폰 SOS 문자 메시지 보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갤럭시 에스 텐 기준인데요. 뭐 다른 것들도 비슷하니까요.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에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인데요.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이 켜져 있어도 상관없고 꺼져 있어도 동일합니다. 자, 휴대폰의 전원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전 갤럭시 에스 텐은 오른쪽에 달려 있는데 뭐 왼쪽에 달린 버전도 있으니까요. 각자 자기 휴대폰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원 버튼을 두 번 빨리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카메라로 전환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죠. 근데 전원 버튼을 세 번 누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SOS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자, 간단한데 카메라 앱을 실행하다가 실수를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SOS 메시지가 전송되기 때문에 자, 네 번으로 바꾸는 걸 권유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세 번이 SOS 문자를 보내는 건데요. 네 번으로 바꾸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스마트폰 SOS 문자 메시지 설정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홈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갈 텐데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으로 들어가시면 되죠. 자, 설정 화면인데 밑으로 쭉 내려가다 보시면은 안전 및 긴급이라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SOS 메시지 보내라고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항목이 켜져 있는데 지금 꺼져 있죠. 이걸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자, 이렇게 키시면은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되는데 설정을 하시려면 SOS 메시지 보내기 요 글자 항목을 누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상세 내용을 설정하시는 방법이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전원 버튼을 몇 번 눌러볼까요?를 기본이 세 번으로 되어 있는데 네 번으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네 번을 바꾸게 되면 기본적으로 전원 버튼을 빠르게 네 번 누르게 되면 SOS 메시지와 함께 지도상의 내 위치가 문자로 전송이 됩니다. 그럼 SOS 문자 메시지 세부 설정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서 밑으로 좀 내려가시면은 SOS 메시지 받는 사람이라고 맨 밑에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한테 보낼지를 설정을 하셔야겠죠. SOS 메시지 받을 사람을 꼭 한 명 이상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 여러 명을 선택하게 되면 이 모든 사람한테 동시에 문자가 전송이 됩니다. 자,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플러스 모양이 있습니다. 누르시면은 새 연락처 등록과 연락처에서 선택이 있는데 아무래도 내가 친한 사람한테 보낼 거니까 연락처에서 선택을 많이 하시겠죠. 자, 이렇게 검색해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연락처 있는 걸 쭉 뒤져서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선택하신 다음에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 자, 플러스 아이콘 눌러서 같은 방법으로 뭐 두세 명 설정할 수 있겠죠. 이때 문자 메시지로 SOS 정보가 나가기 때문에 집전화보다는 아무래도 핸드폰 번호가 더 낫겠죠.
자, 다른 세부 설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시지 받은 사람을 설정한 다음에 자, 자동으로 전화 걸기 있습니다. sos 메시지가 전송되면 내가 선택한 사람에게 자동으로 전화가 걸려요. 통화할 사람은 미리 선택하세요 라고 나와있죠. 누르시게 되면은 자, 아까 설정했던 sos 메시지 받을 사람들이 쭉 나옵니다. 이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하면 되겠죠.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전화는 한 명밖에 못 거니까요. 한 사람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그 밑에 있는 사진 첨부 있죠? 전면 및 후면 카메라로 사진을 촬영하고 첨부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사진도 첨부하고요. 오디오 녹음 파일 오 초 동안 주변 소리를 녹음하고 첨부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요것도 활성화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sos 메시지, 내가 있는 곳 지도, 그리고 사진 촬영한 내용, 오디오 오 초 동안 녹음한 내용, 그리고 문자 보낸 다음에 자동으로 전화 걸기까지 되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 sos 문자 메시지 보낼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sos 메시지 받는 사람 들어가셔서 자, 똑같이 선택하신 다음에 삭제하시면 됩니다. 쓰레기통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삭제 가능하고요. 플러스 누르면은 추가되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죠? 수정 가능합니다. 자, 실수로 sos 문자를 보낼 경우 받는 사람이 놀랄 수 있기 때문에 십 초 이내에 꼭 취소하는 게 좋겠죠. 또 말씀드렸듯이 네 번 눌렀을 때 전송되는 걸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아까 설정한 거 보면은 뭐 사진도 보내고 녹음도 보내고 전화까지 걸겠기 때문에 복잡할 수 있으니까요. 꼭 이거 주의하셔서 취소 버튼 잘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최신 버전에 업데이트된 내용으로 말씀드렸는데 시스템 업데이트 전에 있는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안전 및 근기분의 항목이 없고 유용한 기능 안에 있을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sos 메시지 보내기가 어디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되니까요. 혹시 여기 없는 경우에는 유용한 기능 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